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나 언제든지 자신의 이야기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신개념 오픈토크의 장세입니다. 오늘은 어떤 분과 어떤 이야기를 나누게 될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저출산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자연스럽고 편안한 존중 육아로 십 주의 기적을 보여주는 오감신체발달놀이연구소 안상희 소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존중 육아로 십 주의 기적을 만드신다고 하셨는데 이 오감신체발달놀이연구소에 대한 소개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떤 곳인가요?
네, 본 오감신체발달놀이연구소는 육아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과 내가 아이를 잘 키울 수 있는지 어떻게 놀아줘야 될까 고민하시는 부모님들에게 부모와 아이가 함께 성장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부모가 꼭 알아야 할 양육놀이에 중심을 두고 놀이를 연구하는 곳입니다.
네, 또 소장님께서는 육아를 돕기만 해도 이 출산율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또 소장님께서 몸소 경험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수업 중에 한 주는 아빠 양육놀이로 포대기 수업을 무료로 진행을 했었는데 어, 아빠들이 오롯이 아이만 바라보며 땀을 뻘뻘 흘리는 놀이에 참여하시는 아빠들의 모습에서 다정한 미소와 엄마들의 힘듦을 인정하고 그런 행복한 모습들이 보게 되면서 아빠 참여 수업 후에는 아기랑 잘 놀아준다.
네.
아기로 인해 웃는 일이 많아졌다. 둘째 계획 중이다. 이런 말을 들었을 때는 엄마 아빠의 육아 참여로 인해 출산율에 도움이 될 수 있겠구나 해서 코로나 때부터 지금까지도 아빠 참여 수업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반가운 전화를 받으실 때마다 굉장히 뿌듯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출산을 위한 정책은 많은데 이 육아를 돕는 정책은 조금 부족한 목소리가 큽니다. 육아를 돕기 위한 지자체 지원에는 어떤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음, 너무 부족해요. 어, 육아 놀이 지원이 많이 필요한데 어, 실제 수업 듣는 분들 대상으로 조사를 했었는데 육아에 대한 두려움이 제일 컸고요. 그 다음에 집에서만 육아를 해야 된다는 고단함이 두 번째였고, 그 다음은 내가 아이를 잘 키울 수 있을까? 어떻게 놀아야 줘야 되지? 이 고민이 제일 많았습니다.
네.
실제 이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곳이 없기 때문에 넘쳐나는 정보와 넘쳐나는 장난감으로 정보만 찾기 바쁜 생활 속에 살고 있어요. 그러나 현실은 기본적인 것조차 육아 돌봄이 지식을 알려주는 곳이 없다는 거죠. 아기를 바라만 보고 웃어줘도 육아에 대한 두려움을 해결할 수 있어요. 전통 육아로 말이죠.
전통 육아 아기 몸놀이 단동식품 놀이는 아기의 기질이나 보지 못했던 것을 볼 수 있고 육아가 즐거워질 수 있어요.
네.
육아에 대한 두려움을 해소시킬 수 있는 직접적인 방법과 어떻게 놀아줘야 되는지 전문가들에게 듣고 아기를 양육하는 데 필요한 육아 놀이 지원을 어, 예를 들어 건강, 교육, 심리적 발달에 대한 정보 전달, 다양한 제도와 지도 서비스를 프로그램을 제공하게 된다면 더 나은 육아 환경 조성을 시킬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육아를 돕기 위한 지자체의 지원이 있다면 어, 저는 개인적으로 지자체별로 있는 육아종합지원센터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육아종합지원센터는 부모님들과 내 아이의 성장 발달에 필요한 모든 정보와 지식을 지속적으로 지원, 지원하는 전문기관으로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많지만 보육 전문 요원들이 상주해 있어서 부모님들과 아이의 건강과 발달을 돕는 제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멀리 가지 않아도 가까운 곳에 아이를 키우는 부모들에게 다양한 정보와 지식, 지속적인 지원으로 제공받을 수 있는 시설이 있다면 양육 스트레스나 육아에 대한 두려움, 아이를 양육하는 데 있어 다양하게 제공받을 수 있는 곳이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소장님 말씀처럼 육아를 할 때 아이들의 발달을 위해서 많은 노력이 필요한데 특히 몸으로 놀아주는 놀이, 전통 놀이가 아이와의 교감에 상당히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음.
아까 말씀하셨던 단동 십 분 놀이 있잖아요.
네.
이거에 대한 자세한 소개도 부탁드릴게요.
네. 내 아이가 잘 크기를 바라는 마음은 다 같기에 부모님의 성품을 고스란히 전달시킬 수 있는 음악만 있으면 언제든지 몸으로 놀아주는 교감놀이가 가능한 전통 육아놀이 단동식품 놀이예요. 태어난 첫 해인 영아기는 애착과 감각운동 통합 발달의 결정적인 시기인데 아기에게 놀아주는 생활 그 자체이고 놀이가 아닌 놀이로 느끼는 기쁨과 즐거움과 동시에 감각적인 경험 자체가 모방학습을 기억하면서 발달에 적합한 학습의 기회를 제공받기 때문에 공감 능력을 키우며 놀게 되고 성장하게 됩니다.
네. 네.
그리고 공감 능력을 키워주는 신체 접촉 놀이는 부모님의 반응에 따라 좌우됩니다. 전통 육아놀이 단동식품 수업은 엄마의 기도가 담겨진 놀이고 이름부터 식품까지 한자마다 다 뜻이 담겨져 있어서 부모님의 성품놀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어, 잼잼 잼잼 아기하고 잼잼을 놀잖아요.
네.
근데 이 잼잼의 뜻이 음, 잡았다고 다 네 것이 아니니 잡았으면 놀 줄도 알아라.
어, 그런 뜻이 있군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엄마, 엄마 아빠가 수업을 들으셨을 때 그냥 늘상 해주는 잼잼 놀이였던 것 같은데 뜻이 있는 걸 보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또 예를 들어 도리도리 도리도리 도리도리는 목운동이잖아요.
네. 네.
근데 이, 이 목운동의 뜻은 앞만 바라보지 마라. 앞만 바라보지 말고 옆도 보고 옆도 봐라. 그런 뜻의 한자를 가지고 있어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어, 곤지곤지는 손가락으로 엄마의 손가락을 찍게 합니다.
네.
근데 그 뜻이 가장 좋은 것과 가장 바람직한 것, 참다운 것을 하는 사람으로 자라라. 그래서 중심이 되거라. 정직하거라. 이렇게 아이한테 알려줍니다. 태어나서 일 년은 부모와의 신뢰와 애착 형성이 폭발적으로 일어나는 시기인데 부모와 아이가 함께 단독 싶은 놀이를 통해 보호자들은 아이들을 존중하는 방법과 양육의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교감하게 되고 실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적용할 수 있고, 어, 적용할 수 있는 체험놀이고 놀이를 통한 다양한 방법으로 예의 범절을 가르쳐 줄 수 있고, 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네, 이렇게 각 지자체에서 이런 좋은 전통 놀이 살리기에 좀 더 노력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마지막으로 예비 부모 또 지자체에 당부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전할 수 있을까요?
네, 부모가 된다는 것은 개인의 자유로운 선택에 의해 자녀를 낳고 나, 낳은 아이를 책임져야겠다는 의지가 수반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네.
따라서 부모 교육은 예비 부모 교육을 포함하여 부모의 역할을 잘 수행하기 위해 필요한 교육을 말하며 자녀의 발달 단계에 따라 다양한 부모 교육이 필요합니다. 또 지자체에 바라고 싶은 건 부모 교육이 선행되어야 새로운 의무교육 제도로 저출산 정책 방향을 전환하기 위해서는 먼저 부모 교육의 부모 책임 강화하는 제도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과거와 달리 현대사회는 개인적이고 인격적인 관계에 기반이 되는 애정과 정서적 유대감이 더욱 중요한 시대이긴 하지만 기존 저출산 정책이 부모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시키는 방향으로 진행되어 부모의 책임의식을 악화시켰고 또 동시에 부모의 양육 부담은 강화되는 상황이 되었어요. 부모의 책임의식을 높이고 자녀의 삶의 질을 높이는 부모 교육의 제도화가 먼저 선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늘은 오감신체발달놀이연구소 안상희 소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아이들의 발달을 위한 다양한 놀이에 대해서 알 수 있었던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오픈토크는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